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옥상에 올라왔어요. 어, 저기 좀 보세요. 저기가 북한산이거든요. 하늘 좀 보세요. 와, 너무 초록하고 하얀 뭉게구름, 살짝 먹구름도 섞여 있죠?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산 좀 보세요. 맑아요. 이 산도 맑고, 어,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서 내려보니까 저기 개천이 그래도 크게 보이네요. 오 층에서 찍을 때는 잘 안 보이더니 이렇게 올라와서 옥상에서 찍으니까 이렇게 잘 보여요. 그죠? 아주 차들이 엉금엉금 기어갑니다. 차가 좀 유난하게 빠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막히죠? 점심들, 점심들 먹는 시간이라서 어, 이렇게 또 차들이 밀려드는군요. 들어오는 차가 빡빡 밀렸어요. 나가는 차는 그래도 유난하게 빠지는데 들어오는 차는 엄청 밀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북이 걸음을 걷죠. 그래도 안전한 운행하세요, 여러분. 유치님들 운전 열심히 잘하시고, 어? 안전하게 잘 하세요. 오늘 하루도 열심히 열심히. 우리 이웃님들도 저렇게 자전거를 타고 운동을 하죠. 재밌게 합니다. 아, 타고 싶어라. 달리고 싶어. 달리고 달리고 달려라. 저는 지금 마음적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점심 먹고 이제 올라와서 우리 고추 좀 따고 고추밭에 물 좀 주려고 지금 올라왔어요. 지금 그러기 전에 이렇게 또 이웃님들 보여주면서 수다놀이 하고 싶어서요. 네, 저렇게 산들이 뺑 돌려서 이렇게 한 바퀴 확 돌려서 우리, 우리 옥상이에요. 옥상. 이거 또, 요 또 다른 옥상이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유, 우리 루비 레크리스 좀 보세요. 이제 또, 예, 적기성 보시죠? 우리 적기성이 이렇게 이쁘게 빨갛게 잘 자랐답니다. 한 개가 이렇게 많아졌어요. 번식이 돼가지고 여기서 죽은 아이 살린 통이랍니다. 어휴, 우리 루비, 루비 레크리스가 화상을 좀 많이 입었네요. 음, 세상에. 여기 잡풀 좀 보세요. 막 섞여 있네요. 신경 안 썼던 요즘에. 여기는 더하죠. 이거 보세요.
돈나물이 이렇게 바글바글 바글바글 꼭 다육이 어, 리틀잼 같으죠? 어, 비슷하죠? 그 잼도 이, 얘네들 까거든요. 이렇게 해보니까 꼭 다육이 같아. <laughs> 그죠? 아유, 이렇게 이뻐요. 돈나물이. 얘네들도 어, 다육이 까거든요. 얘네들은 봄만 되면 새로 태어나서 살아나서 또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싹이 올라오고 그래요. 이게 십 년째 이러고 있어요. 얘네들이 같이 놀아요. 먹기도 하고 눈으로 보기도 하고. 이거 따다가 먹으면 맛있거든요. 근데 요즘에 안 따먹었더니 또 이렇게 다시 엄청나게 많이 자랐네요. 돈나물이. 자, 그러면 한번 또 뿌려볼까요? 시원하게 샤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루비레크리스야. 줄이 꼬였나봐. 저기서 꼬였네요. 좀 풀어주세요. 이렇게 화상을 입었는데도 말랐으니까 좀 줘야지. 지금 해가 들랑달랑하네요. 먹구름이 살짝 끼면서 먹구름 끼었어요. 지금 또 이렇게. 그래서 비가 올린지는 몰라도 바람은 많이 부네요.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날아다녀요. 이렇게 바람이 좋아요. 여기다 아이들 물을 진하게 먹이고 깻잎 좀 보세요. 얘네들 물을 안 주면은 말라 비틀어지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거의 세 번은 물을 주고 있어요. 여기 우리 잡초 좀 보세요. 이게 천년초에 잡초가 바글바글 바글바글 바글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빨갛게 엄청 많이 달렸어요. 물 주고 나서 고추를 따려고 해요. 전 고추, 고추장 담으려고 무조건 따가지고 말린답니다. 파란 고추는 따먹지도 않아요. 따먹으면 빨개, 빨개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너 개미야? 너 내가 너 죽일래. 왜 돌아다녀? 너 맨날 고추나무 올라가가지고 응? 다 그냥 망치잖아.
이렇게 고추 좀 보세요. 고추. <gasps> 고추가 이렇게 많이 달렸죠? 와, 바글바글. 이게 고추나무 하나에서 이렇게 많이 달렸답니다. 계속 열릴 거고요. 우리 부추 좀 보세요. 부추가 이렇게 하루 사이에 또 이렇게 꽃대 올라온 거 보세요. 꽃대. 요게 꽃이 펴요. 그래갖고 어, 씨앗이 맺히거든요. 씨앗. 이 씨앗으로 뿌려주면 또 이렇게 막 나고 그래요. 얘 다 씨앗이 맺혔네요. 아유, 자풀. 우리 고추나무가 시들시들해. 아침에 물 줬는데 이게 이렇게 말라요. 이게 공중 흙이 이렇답니다. 왜 그러냐면 지상 땅은 물을 안 줘도 이렇게 빨리 안 마르잖아요. 며칠 안 줘도. 근데 우리는 공중 땅이라서 산소도 부족하고 물도 빨리 마르고 이게 화분이 뜨거워지면서 빨리 마르나 봐. 그러니까 이렇게 시들시들하죠. 그죠? 그런데도 고추는 마냥 많이 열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빨개진답니다. 신기해요. 그리고 목이 말라서 이렇게 다 시들시들해. 아이고 참. 내년에는 청양고추 안 심고 저거 일반 고추만 심어야 되겠어. 청양고추가 많이 열리긴 한데 잘 짜해가지고 고춧가루가 안 나와. 많이 양이. 근데 일반 고추는 엄청 크잖아요. 고춧가루가 엄청 많이 빠지고. 얘는 이렇게 쪼글쪼글 말랐는데도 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어요. 청양고추가. 근데 이렇게 말랐어. 아, 진짜. 지금 올 때 주고 나갈 때 주고 이거 두 번, 두 차례를 이렇게 주고 있어요. 빨리 물이 안 빠지나 봐. 농사 짓는 게 재미도 있지만 힘도 들어요. 흙 뽑는 게 제일 힘들고 물 주는 것도 힘들고. 막말로 물값도 안 나올 것 같아. 하루에 세 번, 네 번 주니까 엄청나죠? <laughs> 근데 무공해다는 이유, 무공해고 맘대로 먹을 수 있는 이유, 그거 하나로 또 이렇게 습관적으로 농사 때가 되면 안 지으면은 섭섭하더라고요. 응? 근데 이렇게 이런 통에다가 심는 애들은 어, 빨리 시들지를 않아. 이렇게 촉촉하고 이렇게 싱싱해요. 이거 보세요. 그죠? 화분에 있는 애들은 마르고 고무통에 있는 애들은 절대 안 말라요. 응? 얘는 바켓이라서 이렇게 마르고, 그죠? 확실히 이 심는 그릇마다 그 흐름이 달라요. 그죠? 이렇게 말라도 열릴 거 다 이러고 이렇게 나비들이 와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다 꽃에서 꿀을 따먹고 여기저기 부비부비 해주고 다니고 있답니다. 벌 보이죠? 여기 벌이 앉았죠? 벌이 이렇게 날아다닌답니다. 날아다니면서 부비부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고추들이 잘 열리는 것 같아요. 그죠? 우리 별이, 벌들이 사랑을 주고받고 하고 다닌답니다. 우리 여기, 어우, 이 고추 좀 봐요. 고추 보이죠? 우와. 아우, 정말 많다. 고추 따야 되겠네. 한 이틀 안 땄더니 엄청나네요. 와, 여기도 이제 다 줬으니까 이제 고추를 따야 되겠네요. 아이고, 제가 이제 고추 따는 동안은 이제 실방을 끄게, 아니 실방이 아니지 참. <laughs> 영상 이거 보세요. 이거 우리 캐리가 이렇게 벌레를 다 파먹었네요. 캐리. 어, 세상에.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안녕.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안녕.